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필명 메시샘 인사드립니다. 오늘 11월 21일 메시샘의 글로벌 시황 그리고 방향성 전망에 대해서 같이 시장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아프리카 TV 방송국에서 진행을 하고 있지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뭐 그래도 며칠 안 됐죠, 방송한 지. 그래서 안 됐는데 그래도 그 장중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최근에 장들이 좀 굉장히 힘든 장이죠. 그래서 그런 만큼 장중에 제가 여러분들을 시스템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월요일 그리고 화요일 계속 연 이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씩들 보시고요. 시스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요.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반등시 매도, 반등시 매도를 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마지막에서
여기 보이실 거예요. 이제는 그 전에 이제 세력 시스템을 주로 했다고 그러면 지금은 세력 시스템이 아닌 요거 있죠? 이제 요걸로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걸로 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매매 신호가 있죠? 노란 선이 제일 중요한 선이고, 노란 선이 제일 중요한 선이고요. 여기 밑으로 됐을 때는 신호가 나오는데 매도를 진행하고 추세를 추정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신호가 나옵니다. yes라는 신호가 나오면 수익을 실현하는 구간, 이렇게 대응해드리고 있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수익률이 지금 31만 5천원 보이실 거예요. 이 정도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하여튼 제가 장중에 중간중간에 잡아드려요. 지금 제가 해외 선물은 시간 상황 봐서 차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상황 봐가지고 만들어 드리고 좀 오픈할 예정이니까 24시간 오픈할 예정인데 추후 상황 봐가지고 해드릴게요. 일단 국설 먼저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좀 해드릴 텐데, 잠깐만요.
오늘 그 코스피 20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어떤 시황이 있었나 한번 봅시다. 오늘 어제 좀 급락 좀 했죠. 보시게 되면은 다우산업지수가 다우산업 그다음에 나스닥 지수 할 거 없이 급락세를 지속 이어지고 있죠. 어제 폭락했었죠. 어제 폭락 3% 넘게 폭락했었 나스닥이 소매 업체 부진, 그 다음에 유가가 폭락했죠. 일단 먼저 나스닥이 반등의 기미가 없고 다우도 반등의 기미가 없자 유가까지 덩달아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53.43달러인데 지금 50달러가 굉장히 중요한 선이거든요. 근데 물론 경기가 안 좋으면 그전처럼 뭐 30달러까지 갈 수도 있어요. 각오들 하셔야 됩니다. 제가 누누이 설명을 드렸지만은 제가 사실 이런 것들의 장에 대해서 11월 3일날 분명히 다 말씀을 드렸어요. 11월 3일날 위태위태하니 거기에 대응 전략을 짜더라 분명히 말씀드렸고, 여러분들한테 그 비용 아까도 하지도 말고 비용 얼마제도 되지도 않는 걸 가지고 대응책까지 다 해드렸고 종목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아무튼 그거는 뭐 선택의 몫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선택에 맡기겠고요. 자, 아무튼 지금 현재 뉴욕 증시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한테도 영향이 분명히 있겠죠. 하나씩 일단은 봅시다. 이거는 어떤 큰 틀보다는 뭐 불확실성 장들이 지금 지속되고 있죠. 어차피 G20 회의에서 시진핑하고 만나는데 저는 물밑 접촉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물밑 접촉. 다만 그 어제 내용을 그 세부적인 내용을 봤을 때는 좀 심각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요. 아예 이번에 그 시진핑하고 만났을 때 진핑이하고 럼프가 만났을 때 아예 협상이 결렬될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결렬되는 건 결렬되는 거지만 일부를 저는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일부? 전체는 되지 않고 어떤 일부분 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진핑이가 선물 보따리를 들고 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증시가 위험자산들이 지금 출렁거리지 않냐 보이고 있고요. 물론 유럽도 아직도 끝난 것도 아니고요.
아무튼 그런 것들이 지금 맞물려서 지금 위험자산들이 흔들리고 있다. 그에 반면에 이제 안전자산인 골드 있죠? 이쪽 여기 보시게 되면 골드 이게 보이려나? 이쪽 그림 보이죠? 이 골드 쪽이 그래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지수가 다 폭락들을 했는데 다우 할 거 없이 나스닥도 폭락했고 S&P도 폭락을 했죠. 그러면 물론 영국장은 그래도 조금 하락폭을 크게 주지 않았지만 이 영향이 나스닥 다우 하락폭이 사실 우리는 어제 그래도 선방한 모습이죠. 제가 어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중심 밴드 구간으로 해가지고 1차 270, 무너지면 200, 제가 67도 각오를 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하락장까지 각오를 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 하락세가 오늘 이어져서 오늘은 좀 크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보고요. 애플 할 것 없이 지금 애플, 시스코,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IT주가 지금 박살나고 있죠. 요게 이제 중국에서 제가 어제 그 시황을 읽어드렸을 때 중국이 보이지 않는 IT에 대한 반도체에 대해서 과잉 점유라는 발언을 했을 때 보복관세가 우리한테 불똥이 튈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고해드렸죠. 그것이 영향을 미쳐서 우리한테까지 넘어올 것이라고 제가 시장에 써드렸는데 그게 오늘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지금 다우산업지수도 지금 갭하락 이후에 음봉, 물론 밑그리 살짝 달았지만은 지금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오늘은 차이나 A 비보로 폭락할 수 있다. 차이나 A가 폭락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고요. 반등시 매도를 때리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손절을 안 하시는데 손절을 지키시고 하세요. 손절가는 A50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20틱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터지면은 오늘 폭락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차이나 A입니다. 10시에 시작하니까 참고하시고, 그렇다면 우리 장은 좀 안타깝게 어제 이어서 어제는 도지장으로 그랬죠. 어제 이어서 오늘도 좀 하락뷰를 좀 보아야 되지 않겠나, 전약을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따라서 오늘 갭하락이 불가피한데 저는 267.50에서 268 요걸 중심밴드로 보고 있다. 자, 요 구간을 중심밴드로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좀 갭하락 나오겠죠. 여기에서 올라오면 반등시, 물론 상승밴드는 어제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모르겠는데 상승밴드는 272.
요 라인 중심 그 지지했던 라인이거든요. 변곡점 자리인데 20 자리가 되겠네요. 272.20 자리가 변곡 자리인데 요게 상승 밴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 중심 구간 270, 아니, 269, 7.50이네요. 267.50에서 268 구간이, 요 구간이 중요한 중심 밴드예요. 중심 밴드. 이 중심 밴드에서, 자, 이 중심 밴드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자, 1차 하락 밴드가 여기거든요. 1차 하락 밴드는 266에서 265 구간입니다. 자, 2차 하락 밴드 무너지면 후루룩 무너져서 264, 264, 263.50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종합하면은 그래서 ETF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라? 자, 중심 밴드에서 60대 30%를 헤지로 유지를 하세요. 자, 풋을 사라는 거죠. 요거는 더 늘리지 말고, 자, 풋을 늘리셔가지고 인버스 더블을 늘리세요. 제가 쪽팔리게 인버스 하지 말라고 그랬죠. 인버스 더블을 늘리셔가지고, 자, 풋으로 대응을 하세요. 요거는 지금 물렸기 때문에 밑에서 팔아서 인버스 더블을 팔아서 얘를 갖다가 채워주시면은 여러분이 선방하는 거예요. 자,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반등시 매도를 대응해라. 자, 선물하시는 분들은 제가 시장을 읽어드리죠. 어디로 와라? 제가 조금 있으면 여기서 방송해드릴 거예요. 방송은 8시 40분에 일단 열어둡니다. 열어두니까 오셔가지고 혼자 못하시는 분들만 오세요. 혼자 잘하시는 분들은 굳이 저한테 오실 필요가 없어요. 진짜 못하시거나 아우 너무 힘들다, 방향성 예측이 너무 힘들다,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선물하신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돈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선물하신 분은 반등시 매도라고 얘기했죠. 옵션 같은 경우에 지금 프리가 많이 껴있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급하게 하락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 이렇게 하세요. 풋 매도를 하지 말고 콘돌로 하방 쪽으로 보시되 한 265를 보고 콘돌을 살짝 짜두시고 폭넓게 좀 짜두세요. 이렇게 폭넓게 좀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ELW 하시는 분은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 풋 쪽으로 툭툭툭 치세요. 자, 반등시 풋 쪽으로 좀 치시고 헤지는 콜 좀 걸어두시고 약 비중을 메가 많은 게 1000만원 투자하면 오늘을 크게 하지 마시고 한 한 30% 정도 투자하신다, 300 정도 투자하신다 그러면은 200을 풋 쪽으로, 100은 헤지를 콜로 하시면 되겠죠. 또는 오늘, 진짜 오늘은 좀, 상방은 항상 상방 콜맨들 있죠? 해바라기들. 나는 맨 콜맨들 있잖아, 콜맨들. 콜만 바라보고 무조건 상방만 외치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조금만 가지고 하세요. 뭐 50만원만 가지고 풋을 가지고 노세요. 굳이 말 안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하시는 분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중국장을 공략을 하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코인 시장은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헤지 없이는 뭐 하려고 하지 마라. 헤지를 다크코인으로 무조건 매도 때리라고 하는데 지금도 말을 안 들어요. 지금도 헤지가 뭐야라고 하는데 이제 더 이상 말을 안 씁니다. 여하튼 이 코인은 우지한 썩을 놈 때문에, 그 쓰레기 같은 새끼 때문에 하드포크가 돼서 이 모양 욕구를 했어요. 저런 것들은 박살 날 겁니다. 저기 뭐야, 비트코인 캐시하고 하드포크된 SV 있죠? 어떻게 자동 상장되고 그런 것도 다 죽어나가야 돼요. 여하튼 지금 힘든 시기입니다. 힘든 시기인데 헤지 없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더 줍줍줍 하지 마세요. 있는 거 가지고 저는 뭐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들 있죠. 그것만 가지고 박스권 대응하시면 되고 헤지 걸고 좀 혹독한 실현기니까 힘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 여기서 마치고요. 잠시 후에 여기 제 메시샘 검색하시면 돼요. 아프리카 TV 오셔가지고 지금은 송출이 아프리카 TV를 일단 할 거예요. 추후에 유튜브는 구독자 수가 1000명 넘어갔을 때 그때 할 겁니다. 지금은 먼저 여기서 테스트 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고 저는 그러니까 제가 아침에 시장을 못하면은 제가 포스팅 있죠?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 포스팅 제 블로그에서 보시면 됩니다. 제 블로그에서 보시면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자, 오늘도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